야, 포킨, 너 반칙 안 한다며? 왜 이제 반칙했어? 아우, 그냥 빠져야겠다. 쟨 말을 못하니까. 근데 애들은 다 어디 간 거지? 나오기만 해봐라. 진짜 죽는다. 어, 쟤 나오면 죽는데. 얘들아, 다 들었어? 드, 들었는데. 쟤 지금 카, 카메라 우리 나왔는데? 테로 뭐 하는 겁니까? 테로팀 탈락! 야, 어떡해. 우리 팀 탈락했대. 어, 진짜 우리 팀이 탈락했다고? 그러면 안 되는데. 어, 안 돼. 아싸, 테로팀 졌다. 야호! 어허! 어, 반칙은 무슨. 받아라, 이놈! 네네, 저는 방금 막 다리를 다쳐서 아래쪽은 못 보여주겠고요. 그럼 운동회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팀을 한번 보도록 하죠. 자, 먼저 여기는 테로팀, 여기는 포킨팀입니다. 근데 누구 팀이죠? 테, 테이프로 연결돼 있어서. 어, 저는 이 팀이에요. 저는 이 팀이에요. 이야, 으, 나도 질 수 없다. 가자, 힘겨루기. 이야, 이야, 어, 촤! 힘겨루기 겨우 이십 분 만에 끝! 아우, 정말, 쟤 왜 이래? 막 이렇게 무서워가지고. 으, 으, 내가 진짜 못 살겠다. 응? 근데 왜 이렇게, 이렇게 몸이 안 움직이지? 자, 잠깐만. 이건 힘주스 테이프! 아, 아, 아무튼, 이렇게 해서 테로팀은 탈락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 팀이 왜 탈락했죠? 아, 그건 아까 일 분 삼십오 초에서, 아니 영 분 오십오 초에서 사람들을 때렸기 때문입니다. 아니, 뭐 그게 대수라고. 시작하자.
<laughs> 테로 반칙벌 신청. 잠깐만. 테로, 너 방금 뭐 했어? 그러게, 방금 테로 뭐였지? 죽을 짓 한 것 같은데? 그러게? 뭘 봐? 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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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로라고 말할 수 없고, 저놈은 엄청나게 흉폭하고 악독한 악당이라고 할 수밖에. 그, 근데 이 분장 너, 너무 답답해. 음아! 너희들, 내가 악당인 걸 이제 알았냐? 그리고 나만, 나만큼 착하고 아름다운, 아름다운 드래곤이 어딨다고! 아, 그치. 내가 저 분장 독을 넣어놨거든. 잘됐다! 일주일 후. 뭐, 뭐해? 내가 반칙벌 한다고? 네, 반칙벌은 뭐냐면, 아우, 우리 테로 때문에 너무 무서워서 여기에 계속 있는지 한 며칠 됐지? 일 년! 헉, 저 정말? 그래, 나 벌써 두 살이라니까. 어, 그, 그렇구나. 나, 나도, 나, 난, 난 세 살이네? 야, 근데 지금, 지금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, 저, 저 테로에 벌 받고 있네? 음아! 우리가 이겼다! 근데, 뽑기는 왜 분장을 안 했어? 했거든, 이거 안 보여? 아니, 너는 원래, 원래, 뭐, 원래, 원래, 원래 이 똥머리 자체가 호박이잖아. 어, 혹시 뭐 대수라고 생각해? 어, 내, 내 호박은 누, 누가 먹어버려서. 제, 제가, 제가 또 거, 거짓말을. 그러게? 다시 생겼단 말이야! 다시 생기려면 팔 년이나 걸리는데 그게 말이 돼? 우리 팔 년이나 안 만났잖아. 아닌데, 우리 칠 년 안 만났는데. 어머, 됐고! 우리가 우승한 기념으로 내가 뭐 하나 알려주지. 에헴. 어, 너는 터닝메카드 박사 아니고 호박 박사잖아.
어, 아니거든? 어, 그냥 터닝메카드에 대해 아는 게 한 개 있어야, 있어서 그래. 인터넷으로? 아니. 팝업 브라우저로? 아니. 거짓말쟁이. 가구토스, 제 말 들을 필요 없어. 응? 으, 그냥 안다고. 내가 하는 말 좀 들어봐. 듣자. 그냥 듣자. 제 쓸데없는 말 또 할 거니까. 사, 사실은 뭐, 모르는데 그게 제 자료 편집을 안 해서. 어, 그, 그러면 우리, 우리 이 편에서 봐야 되는 거야? 그럴지도. 근데 그 장면이 있을지도 모르지. 갔다 올게. 어, 잠깐만. 그, 그, 그 회사는 여기서 오백 미터 걸리잖아. 그럼 우리 뭐라도 하고 있자. 그래. 뭐? 뭘 하는데? 그러게, 뭘 하지? 그러게, 동영상 이대로 끝내긴 아쉬운데 뭐라도 좀 하자. 아, 그러니까 뭘 하냐고. 그러게. 으, 으, 너무 답답해. 나갈래. 으아! 으아, 더 이상은 못 있겠어. 쫙! 넘기! 도서실을 지나서 달로 간다! 헐, 윙피닉스가 운동의 과목을 다 하고 있어. 그러게. 아, 근데 이, 이렇게 빠, 빠른 시간에 푸킨이 오진 않겠지? 그러게. 어, 이러면은 한 일 년 반은 걸리겠다. 우리 좀. 그래. 그걸로 하자. 뭔데? 내가 재밌는 거 한 개 보여줄게. 쟤 또 오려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은데 그만 집으로 가있자. 그래. 나도 같이 가.
이거 눈 올리래?
룰루랄라.
눈 내려고
어, 애들이 다 어디 갔지? 분명히 애들이 여기 있어야 할 텐데. 모르겠다.
룰루랄라. 아, 아니, 너는 또 동영상을 이렇게 빨리 끝내버릴 수는 없는데. 이, 있겠지? 없어. 으아! 오늘은 배틀로 마치도록 했습니다. 자, 우리 팀 보정 배틀이다. 누구로 할까? 그러게. 그래, 가위바위보로 하자. 가위바위보. 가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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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먹! 보자기! 가위! 탈락! 탈락! 어, 그럼 가구토스랑 치킨이랑 하는 거네? 어, 그러게. 어, 근데 또 붙었어. 어, 마치 이거 어, 터닝메카드 십 화 같은데? 아무튼 시작해보자고! 변신! 세도 메카드!